이번 주에는 광주에 살고 있는 8살 유채원 어린이가 보내준 그림이에요. 우리 채원님처럼 제니를 그려서 주거나 좋은 일이 있나요? 사진을 찰칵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제니가 여기에다가 딱 걸어놓겠습니다.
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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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까고 까고 또 까고 LOL과 헤어돌 서프라이즈예요. 여기 두 개 다 준비를 한 게 머리카락이 있는 인형이랍니다. 제니와 함께 오늘은 어떤 인형이 나오는지 하나씩 똑똑 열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여기 보면은 이게 다 머리카락이 있는 건데 이게 시즌 1인가요? 이게 시즌 1이고 시즌 2, 얘도 시즌 2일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애완동물인데요. 뭐부터 열어볼까요, 친구들? 제니는 LOL 시즌 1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시즌 1은 제니가 예전에 한번 열었었는데요. 이게 머리카락 있는 LOL이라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 까는 거는 제니가 아마 편집하면서 스킵을 하겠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까볼게요. 첫 번째는 아마 자주 나오는 캐릭터인가 봐요. 이게 무슨 골드여야지 레어잖아요. 아무튼 여기 보니까 하나, 그리고 탁 열고 나면은 차라라란 여기 안에 캐릭터, 그리고 미스터리 팩이 몇 가지가 들어있죠. 우와, 이렇게 롤도 들어있어요. 오늘 머리를 한번 말아봐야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끝인가요? 끝이네요. 첫 번째 LOL에서는 인형 스탠드, 그리고 머리빗, 예쁜 하늘색 옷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흰색 부츠, 파란색 텀블러, 선글라스, 고리, 그리고 인형이 하나 들어있었답니다. 우리 인형도 한번 열어볼까요? 오, 꼬불꼬불 머리가 차라라란! 와, 머리가 너무 귀여운데요, 친구들? 진짜 꼬불꼬불 머리, 이거 파마머리인가요? 아무튼 예쁜 인형 머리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옷을 또 이렇게 한번 벗겨볼까요? 얘는 자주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제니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건 순전히 취향이에요, 취향. 이건 제 첫 번째로 제니가 뽑은 거는 이 인형이 나왔어요. 예쁜 꼬불꼬불 머리에 이게 빗인데 이렇게 딱 꽂으니까 또 머리빗 같잖아요, 친구들? 그리고 파란색 텀블러가 나왔답니다. 자, 그리고 이 롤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이거 롤을 제니가 한번 해봐야겠어요. 자, 과연 될 것인가? 자, 제니가 이렇게 머리를 말아가지고 여기다가 딱 해놓고, 자, 다음 머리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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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거를 딱 이렇게 닫아놓고 좀 이따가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LOL 인형 2편으로 열어보겠습니다. 2편에는 어떤 인형이 나올까요? 제니는 개인적으로 좀 머리가 이렇게 길고 샤방샤방한 인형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어떤 인형이 나오려는지. 자, 이번에는 진짜 진한 핫핑크가 나왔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안에 미스테리 팩이 하나 있고 중간에 딱 열잖아요. 오, 뭐가 막 쏟아져 나오죠? 여기도 딱 꺼내가지고 하나씩 한번 볼까요?
2편 인형은 이런데요. 대체적으로 다 예쁘긴 한데 몇 개가 안 나왔으면 하는 게 있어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그거. 자, 상자 안에는 고리, 텀블러, 옷이 약간 너무 저기 야광 같은 그런 옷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 날개가 나왔고요. 파란색 빛, 스탠드, 신발. 이거는 그 옆으로 허리 하는 허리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들어있고, 쪽쪽이 어디 갔어? 쪽쪽이! 자, 그리고 인형이 들어있는데요. 과연 이 인형은 제니는 이미 봐버렸죠? 오! 여기에서 나온 인형은 바로바로 차란! 머리카락 봐요. 오! 풍성하죠? 여기도 얘가 이렇게 딱 벗어보니까 예쁜 레인보우 수영복을 입고 있어요. 차라란 똥똥배! 배도 너무 귀엽죠, 친구들? 와, 옷 안 입어도 너무 예쁜데요? 두 번째로 나온 인형은 이 인형이 나왔습니다. 옷도 다 입혀가지고 한번 보여줄게요. 차라라란! 입고 다니까 더 귀엽지 않나요? 예쁜 쪽쪽이에요. 이렇게 뒤쪽에 보니까 날개에 날개도 있고요. 앞쪽에 이 힙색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친구들? 두 번째로 나온 시리즈 2 LOL 인형은 제니 맘에 들었습니다. 친구들 맘에도 들었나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있던 롤 있잖아요. 여기는 반대쪽으로 제니가 한번 또 말아볼게요. 차라라란. 이렇게 해서 딱! 좀 이따가 한번 보자고요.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다음은 우리 헤어도러블 이걸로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애완동물인데요. 얘도 머리카락이 있는 거 알고 있죠? 제니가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자, 이번에는 어떤 동물이 나올까요? 지난번에는 마음에 안 드는 동물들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차란! 타라라란! 자, 1번, 2번 애완동물이죠? 1번, 차라! 2번, 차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완동물까지 차라라라! 고양이가 아닌 것 같아요. 밥그릇이 나왔어요. 제니 생각에는 이거 강아지 같거든요. 강아지 머리띠랑 그리고 예쁜 헤어브러쉬가 나왔어요. 이거 머리빗이 나왔고요. 그리고 스티커. 자, 그리고 애완동물은 차랑. 어? 여기에서 나온 캐릭터는 바로바로 차랑 멍멍 멍멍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요. 얘도 머리카락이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있고요. 꼬리에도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는 거 있죠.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요. 우리 강아지 머리띠 이렇게 머리 캡도 딱 하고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빗어줄 수 있게 빗도 나왔답니다. 이런 강아지 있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친구들. 예쁘죠? 제니가 진짜 후다다닥 열어가지고 금방 보는 것 같죠? 자, 마지막은 이걸로 열어볼게요. 이거는 약간 생긴 게 샴푸 같지 않나요, 친구들? 이거는 제니가 안 열어봐가지고 어떤 인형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보니까 하나, 둘, 셋, 세 번 여는가? 네 번 여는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차랑! 1번. 오, 이거 재밌네.
이렇게 머리핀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니가 머리띠를 빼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을게요. 이상해지고 있죠? <laughs> 자, 그 다음 자, 2번. 2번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왠지 고무줄 같지 않나요, 친구들? 그리고 라디오가 나왔어요. 이거 머리 고무줄 같은데? 이거는 좀 하기가 그런데 어떡하지? 이거는 놔둘게요. 자, 다음 딱 3번! 3번은 뭐죠? 이거 재밌는데요? 어? 머리카락 그게 나왔어요. 이렇게 꼽는 거라고 해야 되죠? 머리카락 꼽는 게 두 개가 나왔어요. 인형한테 꼽는 것 같아요. 제니한테는 꼽을 수는 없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4번. 여기 안에 인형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차라! 오! 아, 이거는 머리카락을 꼽는 거구나. 차란! 여기에서 나온 인형은 이렇게 머리가 짧은 인형이 나왔어요. 원래 얘들도 머리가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은 애들이 나오는데 짧은 인형에 아까 전에 나온 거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꽂아주고 짧은 머리에서 갑자기 긴 머리 인형으로 변신이 됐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나온 빗 있죠? 빗이 안 나왔군요. 강아지 빗이죠? 이거를 이렇게 딱 빗어주면은 우와, 안 빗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헤어도러블에서 나온 인형은 이 인형이 나왔어요. 오, 진짜 오늘 예쁜 인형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자, 그럼 이거는 과연 머리가 잘 됐을 것인가? 조금 된 것 같아요. 그쵸? 얘는 조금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니가 오늘 제니도 머리핀을 해보고 롤도 한번 딱 해봤어요. 어때요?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LOL과 헤어도러블 머리카락이 있는 인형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제니는 이 인형 있잖아요. 이것도 예쁘고 얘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은 어떤 인형이 제일 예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친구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